그래서 교수님이 그 다음부터 원래는 해로소셨어요. 그랬는데 우리 아정님 때문에 낭만 대통령이라고 그 다음에 아호를 거주셨습니다. 굉장히 그래서 우리 아정님께서는 교수님께서 그렇게 바뀌신 거를 굉장히 감사하고 보람있다고 생각을 하십니다. 늘 우리 한신문의 창작에서 큰 언니로 빛나주시는 우리 아정님께서 교수님께 드리는 박덕은 스승님, 예, 축시입니다.
제가 교수님을 만나서 시를 10여 년 이상 공부를 했고 인생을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재작년에 제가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죽을 고비를 넘기고 다시 살아났어요. 혹시 몰라서 제가 그냥 교수님 선물도 할 겸 독자를 해놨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시 내용을 좀 잘 교수님 특성을 생각하면서 음미해 보시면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박덕은 스승님, 아전 김영수. 햇살 깨어나 시린 바람 의지로 맞서는 강건한 소나무. 아픔인들 어떠리, 슬픔이는 어떠리, 쓴맛 단맛 다 깨어나버리는 철인. 때까지 녹아드는 소갈 새카맣게 타들어갈지라도 이상향 향해 뚜벅뚜벅 걸어가는 팔관절. 순간순간 유머와 재치로 팡팡 웃음꽃 축제 여는 만능 헤아림. 가슴속에는 풋풋한 온정이 눈부신 황홀함으로 전율하며 내면을 휘감아도는 사랑박사. 고독과의 싸움에 지치면 그리움 한 폭에 담고 시 한 발자국 찍는 예술인. 아기자기한 상상력으로 황무지의 무릉도원을 만드는 시신나라의 낭만 대통령. 아기자기한 상상력으로 황무지의 무릉도원 만드는 시신나라의 낭만 대통령.
허기진 가슴 뚫고 부화되어 우주 닮은 큰 사랑으로 온 누리에 울려 퍼지는 영롱한 빛. 허기진 가슴 뚫고 부화되어 우주 닮은 큰 사랑으로 온 누리에 울려 퍼지는 영롱한 빛.